그날 문득 그날 문득 친구의 환한 웃음, 딸이 입은 하얀 드레스, 사랑스레 웃는 모습, 그 모든 풍경 속에서 나를 보았다. 어깨에 내려앉은 햇살처럼 그날의 기쁨이 따스했지만 돌아오는 길 마음이 싸해졌다. 내 딸도 언젠가는 그런 눈빛으로 웃겠지. 누군가의 손을 꼭 잡고 행복하다고 말하겠지. 그 손이 내 마음과 닮은 사람이면, 내가 걸어온 길을 아는 사람이면, 딸의 웃음을 끝까지 지켜줄 수 있다면, 바라는 마음을 감출 수 없어 기도로 대신한다. 나 닮은 누군가가 사이로 와주면 좋겠다고. 함께 웃고 때로는 눈물을 닦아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면 참 좋겠다고. 난 그저 아버지일 뿐 딸의 모든 길을 대신 걸을 수 없기에 이 마음, 이 기도만 간절해집니다. 항시 어린왕자이고픈이가.